샤쉐라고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새 너무 인기더라고요. 방향제, 플라스틱 방향제 대신에 요거 대체로 쓰시는 분들, 옷장에 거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요거 샤쉐, 그리고 이염방지 시트, 이염방지 시트, 완전 획기적인 이염방지 시트, 여기에 한 개까지 증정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조기 시트까지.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벌집 구조로 되어 있어서 손에 잘 묻어나지도 않고요. 그냥 워시앤위시 요거 하나 세탁실에 딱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그쵸. 그래서 지금 고민 많이 하시다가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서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거 진짜 이것도 여러분 그냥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되는데 옷 사이사이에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샤쉐?
신발장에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샤쉐가 향낭 주머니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안에 향을 담았다. 향을 담은 주머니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
포켓.
그쵸? 약간 막 향을 담는다고? 향이 담겨지나? 예, 담겨져요. 샤쉐는 담겨져요.
네.
근데 이 샤쉐는 조향사 자체가 프랑스 출신이에요.
어우.
여러분 향수 프랑스 샤넬 넘버 5, 그쵸?
그쵸.
바이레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딥디크 프랑스, 저 완전 향에 너무 꽂혀있는 사람이라.
명가죠.
그리고 아예 샤넬 넘버 5가 프랑스 그라스에서 시작이 됐어요. 거기가 지금 관광 명지예요.
맞아요.
관광 명지로 아예 바뀌었어요. 그러면 프랑스는 향에 일가견이 있는 곳인데 프랑스 조향사가 아예 이 향을 조향을 했죠. 그래서 향이 처음에 이 사쉐는 사람 코로 갖다 대서 맡으면 조금 세게 느껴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어디다 딱 걸어 놓잖아요. 신발장 예술이고요.
네.
옷 사이사이 하면 제가 그동안 썼던 옷방에 들어갔던 쾌쾌한 냄새 때문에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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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뿌려야 했던.
저 이거 안 써요 이제. 그리고 저 한마디만 더 할게요. 그 썰풀 때 아까 제가 상품 기획할 때 요거 워시앤위시처럼 만들어 와 라고 얘기했다고 했죠. 얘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이 샤쉐가 있었어요.
아하.
제가 그때 사세? 샤세? 사세? 그게 뭐야? 샤쉐가 뭐야? 이게 향낭 주머니. 그때 처음 알았어요. 네, 통돌이 세탁기 당연히 가능한데 통돌이는 빨래 들어가고 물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캡슐 세제 넣으시면 되고 7kg에 한 알 넣으시고요.
네.
7kg가 넘어간다 싶으시면 두 알 넣으시고 세탁기가 오늘 와 오늘 빨래 뭐 이따만큼 나왔어. 그러면 3캡슐 정도 넣으시면 돼요.
네.
이것도 향이 그리고 안에서 요거 딱 그리고 봐봐 포장 봐봐. 워시앤위시 딱 너무 예쁘잖아요.
깔끔하죠?
예. 이거는 지금 꾸러미 2번 세트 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저는 요거 어디에 넣어놓냐면 트렁크 있죠. 왜 여행 안 갈 때 트렁크 쓸 일 딱히 없잖아요. 근데 오랜만에 딱 트렁크 열면은 그 뭐랄까 쿱쿱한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트렁크 쓰고 난 다음에 안에 넣어두기도 하고, 아니면은 요거요 고객님들 이렇게 살짝 접어서 그냥 가방 같은 데 있죠. 가방에 쏙쏙 넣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환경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 플라스틱 방향제보다 이런 페이퍼 형태로 담겨져 있는 향낭 주머니 샤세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자, 요새 트렌드로 쓰고 있는 샤세 워시앤위시 요 예쁜 컬러감이라 한번 만나보시고요. 꾸러미로 들어가셨을 때 코튼 베베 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향 자체가 베이스가 약간 바닐라 우드 향이 나요.
네.
그러면서 막 묵직하게 잘리는 그 바닐라 향이 너무 매력적이고요. 은은해서 좋아요.
사장님 저도 샀어요 오늘. 이거 안 살 수.